안녕하세요. 8단전 시작해보겠습니다. 100으로 시작했습니다. 상대는 일본 선수고요. 그리고 세 칸 벌려두겠죠? 바로 걸쳐오네요. 그 다음에 벌리겠다. 그런 뜻으로 보이고요. 이쪽으로 걸쳐가겠습니다. 바로 아무것도 안하고 높은 세 칸. 흑 입장에서 다 갈 수도 있었는데 날일자로 아주 견고하게 지켜놨습니다. 이쪽으로 걸쳐보겠습니다. 마지막 걸칠 자리. 붙인 다음에 세워주고 둘 수도 있고요. 이미 벌려놨기 때문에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지켜뒀네요. 굉장히 견고하게 두고 있네요. 이렇게 되면 정말 단단한 바둑이 되는데 저도 하나 지켰습니다. 찝는 것은 선수죠. 참 이렇게 서로 단단하게 두었을 때 어떻게 둬야 될지가 어려운데, 붙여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했네요. 같이 붙여볼게요. 서면 이제 넘어가고 아래로 내리면 뿅망치를 두들기고, 흑은 이제 리듬 타가지고 선수 뽑으면서 하변을 차지하겠다는 얘기였는데 되게 적극적인 수법이 나왔죠. 이거 축은 지금 제가 유리하기 때문에 이어도 되고요. 일단 여길 잡는 거는 뚫고 여길 뚫게 될 텐데 그것은 피해가 너무 크네요. 여기까지는 지켜놨기 때문에 귀를 지키는 선택을 해야 되고, 축이 제가 유리하니까 둘 수 있겠습니다. 축으로 잡혔다면 이제 이것은 백이 둘 수 없는 작전인데 또 늘어서 뒀고요. 지금은 당장 이것을 살려야겠네요. 흑이 젖힐 순 없어요. 축이기 때문에 늘어야 되는데 밀고, 여기도 젖히는 건 끊기는 약점이 있어서 이제 계속 흑이 밀어줘야 되는데 어느 정도 시점에 백이 똑같이 여기를 붙여볼까요? 여기 한 번 더 밀고 싶긴 한데 이거 받아주냐? 안 받았을 때는 젖히고, 크게 젖히는 게 기분 좋긴 하는데 안 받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똑같이 붙여보겠습니다. 어떻게 받는지. 안 받고 아예 이 리듬을 주니까, 한번 받기 시작하면 리듬을 주니까 안 받고 이제 날일자로 전개를 해나가고 있네요. 그렇다면 안 받은 거에 대해서는 이득을 취해야 되는데 위로 젖히고 여긴 받아주겠죠. 워낙 큰 자리입니다. 이거 받아줄 때 호구 정도 치고요. 좀 부족한가? 약간 흑을 지켜준 느낌도 있어서 별로라는 생각이 막 들고 있습니다. 여기 한 칸을 둬야 되나? 차라리?
날리죠. 이것은 약간 백이 좀 둔탁한 것 같아요. 이 교환 좀 괜히 해준 것 같습니다. 아래쪽 사이 손을 빼는데 좀 지켜준 느낌? 흑은 한 칸 뛰는 한 수 같아요. 건너붙이는 것 좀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교환을 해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바깥으로 나오는 수죠. 곧자리 뒀네. 이젠 백도 밀어서 넉점을 보살펴야 되는 상황이 됐고요. 이제 흑돌이 많이 와 있어서 젖히고 끊기는 건 두렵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젖혔을 때 흑이 끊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수가 많이 없어가지고 한 칸 뛰는 수로 둔다면 약간 백이 당했죠. 늘고 쌍립선은 교환까지는 흑이 되는 건데 이 교환이 흑도 입구자를 찝히는 게 양쪽으로 남으니까 느는 교환을 할지, 찝히는 교환이 남을 뿐만 아니라 백이 서게 되면 이쪽 판면으로 진출하는 데 있어서도 백이 두 칸, 네, 두 점이 되기 때문에 힘이 세져서 교환하지 않고 이렇게 씌워하는 것도 있거든요. 일단은 눌러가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하나 가주고요. 흑이 갈 수도 있었는데 지금 안 해놨기 때문에 제가 하나 해주고 여기까지 가고요. 한 번에 씌워지는 게 없겠죠. 네, 일단은 호구로 흑 두 점을 때렸습니다. 한 칸이 예상되고요. 근데 이거 쌍립 썼을 때 여기 젖히는 걸 선수로 하고 이렇게 씌우면은 한 번에 씌워져 버리네. 저 괜한 교환을 했나요? 젖히는 거에 대해서 안 받을 수는 또 없어 보이는데 이걸 했을 때 한 칸 띄어서 둬야 되나? 일단 이 5점 죽이는 건 말이 안 돼서 쌍립으로 살렸는데요. 다행히 이쪽으로 전개하긴 했습니다만 이것도 다행이라고 봐야 될지, 백이 나가는 모양이 이건 이제 머리를 맞아서 입구자로 나가는데 일단 좋진 않습니다. 그러나 견뎌낸다면 흑도 귀가 뚫려 있어서 이 돌을 공격을 못하면은 역공을 맞을 수 있거든요. 계속 밀고 있죠. 여긴 찝는 게 선수라 붙여서 나오는 수가 흑마가 되고, 흑한테 손이 돌아왔습니다. 저도 이걸 받을 시간이 없고 이 돌을 탈출을 해야 되는데 백이 좋진 않네요 지금. 흑은 여기 미는 수가 좋아 보여요. 제가 꼬부리고 흑이 미는 자리 뺏기면 안 되는데 이걸 뒀을 때 백이 손을 뺄 수는 없거든요. 젖힘 당하면 계속 또 쫓겨서 여기를 하나 끊어 놓을까? 계속 늘고만 있기는 뭔가 그렇고 끊으면서 뭔가 선수를 뽑아서 여기를 막을 수 있으면 참 좋거든요.
또 강하게 옵니다. 느는 게 선수고, 이걸 젖혀갔을 때 느는 게 선수가 아니란 얘기네요. 이건 여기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바로 나와서 끊으면 잡혀서 받았는데요. 젖혀가면 수가 없어서 한 칸 뛰는 거 이런 거 안 됩니다. 바로 찔러서 잡히죠. 여기로 뛰는 것도 끼워서 유명한 맥으로 잡히고요. 빈 삼각 하나밖에 없는데 2단 젖히면 끊어주고 치고 치고 결국에 이어야 되는데, 글쎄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흑이 좋은 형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을 때 이제 백이 이렇게 지킬 수가 있어서 환격을 보아서 선수죠. 이건 흑이 수가 많이 없어서 흑이 지금 굉장히 위기인 장면입니다. 격이 이어야 되는데 이걸 두면 이제 요석이라서 받아야 되거든요. 그걸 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체는 다섯 수밖에 없어서 이거랑 수상전이 안 돼요. 막아갈 수가 없고 수를 늘려야 됩니다. 이제 여기를 둬서 이을 때 이렇게 집 내면은 수가 는다는 얘기인데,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로 이미 늘었네. 이거 수상전 하는 수밖에 없는데 백이 빠르지 않나요? 아, 이렇게 끼워지면 다른가? 아니에요. 똑같아요. 여기는 하나, 둘, 셋 수고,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백이 빠릅니다. 그래서 손 뺐는데, 흑이 이상하죠? 이거 살기만 하면 되네요. 여기 워낙 크게 잡아서. 네, 한수 빨라요. 여기서 피해가 크지만 워낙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이득을 봐서. 아, 근데 건너붙인 수가 있구나. 이래서 입구자가 약한 수가 되는 거죠. 끊었을 때 치고 끈 수가 있다. 입구자를 두면 어떻게 되는 걸까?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이어주면은 이제 연결은 되는데 이게 엄청 악수라서 흑이 그렇게 그냥 처리하네요. 안 잡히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흑 입장에서는 계속 물고 늘어줘야죠. 호구를 쳐서 들여다보는 한이 있더라도 바로 밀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를 젖히는 건 이제 한 점 잡아버립니다. 원래는 넘어가는 게 큰데 지금 사는 상황이라서 밀어서 오히려 여기 돌 하나 갖다 놓음으로써 여기 좀 이득을 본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를 둔 건 또 여기 호구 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탄력적인 모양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잡으러 오는데 과연 그게 될까요? 한 칸 뛰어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돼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 한 칸 뛰는 게 너무 연결이라 흑이 갈라 나올 것 같은데, 들여다보면서 이어주면 이득이고 나와서 끊으면 이제 리듬 타면서 나오겠다. 좀 딱 들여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주면 그 다음에 또 한 칸을 행마를 하고 나와서 끊으면 이제 단수 치고 호구 쳐서 나오겠다는 얘기입니다. 강수는 이쪽에서 들여다보는 건데 이제 치받아서 그건 그냥 받아줬네요. 한 칸 띄어서 행마하고요. 근데 공격하면서 이쪽 저쪽 이득을 보고 있긴 하네요, 흑이. 또 여기도 소나기에 넣고 있습니다. 젖히면 호구 치는 게 있어서 백이 가만히 늘어줄 수밖에 없는데 계속 밀면서 상변을 장악하겠다, 그런 얘기죠. 그러나 이 돌 전체가 또 괜찮은지도 물어보고 싶어요. 어느 시점에는. 지금 들여다보면 이어야 되고 백이 많이 견뎠는데 집으로는 흑이 이쪽에서 이득 보고 여기를 소나기 넣으면서 여기 잡혔지만 밸런스를 좀 맞췄거든요. 근데 이제는 백이 많이 두터워져서 또 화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찔러서 반발을 했는데요. 여기 쳐보고 일단 그냥 이어주기 싫어서 찔러서 반발했는데 남아있죠? 아, 그게 있구나.
모양이 좀 안 좋아졌네요. 끊기면 안 되니까 두 점을 뒀을 때 이을 수가 두 점을 죽여야 되는데, 네, 두 점을 죽여도 되고, 그 과정에서 여기가 이제 백이 거의 선수라서 흑도 그걸 섣불리 노려갈 수는 없습니다. 지금 끼우는 수가 좋아 보이네요. 끼우면 여기를 이제 반발을 할 수 있냐인데 할 수도 있을라나? 그냥 늘어뒀어야 됐네요. 어쨌든 받아주면 이득입니다. 여기 2단 젖히는 게 강력해지기 때문에 반발할 수 있겠네요. 그냥 한 점 살려주고 이쪽을 장악하는 게 더 커 보이. 오, 근데 반발 안 하고 받아줬으면은 백이 약간 이득 본 것 같고요. 먼저 끊어서 그냥 젖히는 건 단수 치고 끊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한 점의 가치가 적어지거든요. 근데 끊어놓고 치면은 이제 끊어도 때리면서 해소가 되니까 이거를 확실하게 선수로 하겠다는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굳이 안 끊어하고 밀기만 해도 이제는 흑이 이어야 되는데 그때 한 칸 정도 뛰면은 요 넉점이나 이 대마나 둘 중에 하나 죽을 것 같은데요. 네, 이 정도로만 뛰어도 흑은 마지막에 바꿔치기를 제가 끼웠을 때 기회가 있었는데 그걸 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근데 그 수가 좋네. 나와서 끊는 게 안 된다는 얘기구나. 더 날일자가 좋았네요. 저도 방향이 저게 아니었나요? 어? 여기 찝는 거하고 이거 괜찮나, 대마가? 일단 있고요. 한 집도 없는데 이렇게 몰려서 하나 썼고요. 여기가 찝고 이렇게 후수 한 집 있는데 여기가 다 조여진다고 해도 여기를 찌르고 찝으면 한 집은 아니고 잡으러 갑니다. 이제 이 전체 대마를요.
약간 악수인가? 아, 이걸 했으면 찔러놨어야 되는데 그래도 조여지는 게 선수라서 언제든 찌를 수 있긴 하네요. 전체가 조여지는 거 그게 걱정인데. 만만치 않, 만만치 않습니다. 어... 근데 여기도 결국에 이게 선수여도 여기를 막아야지 집이니까 이게 후수한 집이건 자체로는 그러니까 이게 선수로 작용만 안 하면 잡혔는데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돌이랑 이돌 수상전을 이끌어가면서 여기를 막는 걸 선수로 하겠다. 근데 그러면서 제가 채우면은 여기가 선수가 또 안 될 수 있어요. 이거랑 이거랑 한 수 차이였기 때문에 어, 이쪽이든 이쪽이든 어느 쪽이든 선수가 안 되면은 한 집이 안 나는 거고, 여기가 또 문제인 게 단수 치고 있고 여기 치고 이렇게 한 집 내는 게 있는데 자체는 먹여치고 쳐서 옥집인데 그게 백이 또 자충이라 못 들어오면은 한 집이 날 수 있다. 또 그런 것도 있네요. 일단 상대 마지막 졸게 몰렸습니다. 아래쪽 흑은 하나 둘 셋 네 수밖에 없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체로는 다섯 수고 여기가 약점이 있어서 흑이 이어야 되는데 내리면 이걸 먹여칠 순 없고요. 백이 약점이라 거기를 이제 찝어 오는데 일단 하나 쓸게요.
일단 찌르고 이걸 하고, 예, 이음에 일단 먹여쳐가지고 여기 하나 두 번 기다렸다 들어와야 돼서 제가 찌른 게 자충이라 수가 줄어들긴 했지만 버틸 수 있고요. 그래서 이어야 되는데 그때 양단수를 잡아서 여전히 후수한 집, 여기 후수한 집, 그 후수한 집 두 개의 구도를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넘어갔는데, 아, 근데 그게 좀 다른가? 어차피 치고, 아, 이거를 치면은 지금 흑이 수가 늘어나서 여기를 바로 조여버리니까 제가 여기 먹여칠 수는 없었고 여기를 끊었는데, 지금 패가 의미 있는 것처럼 하고 있는데 사실 패가 의미 없거든요. 때리고 이제 어차피 이쪽이 수가 늘어난 게 아니라서 제가 늘어줘도 하나, 둘, 셋, 넷, 이 본체가 네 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라서 괜찮습니다. 저는 이걸 늘어주기만 하면 돼요. 여기이기 때문에 이게 수가 는 게 아닙니다. 흑 전체가. 이제는 답이 없지 않나 싶은데요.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 초반에는 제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이 붙인 수보다 그냥 밀어서 두는 게 어땠을까 싶고요. 붙인 수를 두고 나서도 젖히고 다시 후수를 잡았는데 뭐 귀에 한 것도 없고 이게 너무 안 좋았던 것 같고요. 이렇게 뒀을 때 어떻게 둬야 될지 어려운데 넉점이 약해서 뭔가 양쪽 다 작전을 펼치기가 백이 좀 쉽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하나 밀어놓고 좀 뒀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니까 조금 백이 양쪽이 걸려서 안 좋은 장면이었고, 여기서 젖히고 이렇게 쉬어갔어도 까다로웠을 것 같고요. 이것도 백이 안 좋습니다. 나가는 자세가. 여기서 이제 계속 늘어주고만 있으면 여기 이제 심하게 시달릴 모양이라서 끊어서 반전을 꾀했는데 요거를 넣은 것이 단수를 하나 쳐놓고 늘던가 아니면 이것도 이제 받을 차라리 막아서 박든지 해야 됐을 것 같거든요. 요거는 이 102점에 아무 수를 안 채웠기 때문에 이 흑이 수가 정말 없어서 외길로 이렇게 몰렸습니다. 근데 수상전이 요건 안 됐죠. 죽이고 시작이니까 여기서는 제가 단숨에 역전했고요. 이번 판의 교훈, 흑이 완착이 너무 여기였거든요.
이 두 번이 다 실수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바로 조여가는 수가 있을 때는 끊기는 약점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의 교훈은 흑의 실수보다 저의 실수를 좀 꼽아야겠네요. 어떤 작전을 펼치기 전에 나의 약한 돌이 있을 때는 좀 적극적으로 두어가기보다 일단 힘을 좀 비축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미는 수가 정수거나 아니면 쉬어가거나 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판의 교훈은 그것으로 하고요. 마지막에 전투는 좀 많이 어려웠는데 이렇게 끼웠을 때 여길 끊고 단수 치고 이렇게 반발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끊으면 두 점 버리고 여길 버리고 흑이 여길 먹는 건데 이게 잡힌 게 있어서 그건 안 된다고 봤던 것 같네요. 마지막에 이제 수상전은 어려웠는데요. 이 구도가 여기가 여길 찍고 이렇게 한 집, 후수 한 집이 있으니까 여기서 선수 한 집을 만들어 여기 사는 건데 그 과정에서 이쪽이 다 선수가 돼야 됩니다. 이쪽은 근데 선수가 되는데 여기가 안 되고 여기는 선수가 되는데 그런 좀 재밌는 형태였어요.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거는 흑이 안 되는 그림이 됐죠. 흑이 대마가 다 죽으면서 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